네, 칠십, 팔십 년대 기성세대가 경험했던 수도권 집중 현상은 보신 것처럼 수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나고 자란 정든 고향을 떠나 일자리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찾는 이 시대 청년들이 향하는 곳 바로 서울인데요. 그들의 이야기 직접 들어봤습니다. 딜라이브TV 엄종규 기잡니다.
젊은 창업가들의 희망과 열정으로 가득 찬 서울 강남의 한복판 역삼동. 일명 창업가 거리에는 팁스타운, 마루 삼육공 등 민관 창업지원기관과 투자기업이 밀집해 있습니다. 강남구가 운영하는 취·창업 허브센터도 지원기관 중 하나. 스타트업 기업 인턴 프로그램에 참여한 대학생 박동민 씨도 이곳 시설을 이용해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아이티 관련 창업 또는 취업을 생각 중인 박 씨는 풍부한 인적 그리고 물적 인프라를 장점으로 꼽습니다.
이 직종에 관련돼서 이쪽에 뭉쳐져 있는 그런 인프라가 확실히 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생활권이나 교통편이나 이런 것도 서울 쪽이 월등하게 편하고 좋다 보니까
전국에 인재가 몰리는 현상 자체 역시 청년들의 경쟁력 확보에 유리한 서울의 장점입니다.
워낙 쟁쟁한 사람들이 다 수도권에 모이다 보니까 참가자들의 정, 실력 정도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을 운영 중인 박근범 대표가 꼽은 장점은 풍부한 지원, 창업 초기의 어려움을 지자체 지원 사업의 도움을 통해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수명, 얼만큼 이 회사를 이 돈 가지고 운영할 수 있을까가 항상 고민인데, 그걸 이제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사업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만난 세 명의 청년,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지방 출신입니다. 과거 산업화 시대에 흔히 했던 말은 제주로, 사람은 서울로라는 이 말, 지방분권인 시대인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어, 저희 부모님한테 뭐 사람은 나면 서울로 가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자랐기 때문에.
제가 살던 곳에 대한 되게 애착과 이런 게 분명히 있지만 뭔가 우리 어렸을 때부터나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결국 서울로 가서 가는 게 성공하는 거다.
결국 청년들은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성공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도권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국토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지방 소멸 위기는 저출생보다는 사회적 감소, 다시 말해 인구 유출이 더 큰 원인. 일과 여가, 편의 등 지방을 청년에게 매력적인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앞에 놓인 과제입니다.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데가 서울밖에 없다, 강남밖에 없다는 우리의 현실이 문제인 거죠. 공공기관이나 기업체들 이전을 촉진하기 위해서 최근에 기회발전 특구라는 것들을 어, 제안을 하고 있고, 또 한 축에서는 어, 내려가 있는 사람들이 지속, 지속적으로 거기서 거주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압축 경제성장 과정에서 불가피했던 지역 간 불균형, 뚜렷한 해법 없이 방치한 사이 청년들의 수도권 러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